주일이가 이제 왔어요. 지금 비도 오는데 늦게 와가지고 지금 주고 있고, 조금 전에 양아치가 첫째를 때리려 하는 거 제가 막 쫓아가가지고 양아치를 지금 완전 떼어놓고 왔는데, 첫째가 지금 안 와야 될 건데, 아, 또 첫째가 왔다 하면은 큰일인데, 지금 제가 주일이 이 캔 먹는 거 영상 찍고 나서 제가 한 바퀴 더 돌아보려고요. 아, 얼마나 제가 양아치 잡으러 갔는지 다리가 지금 후덜덜 떨려요. 아, 막 애를 잡으려고 막 쫓아오는 거를 제가 완전 먼저 첫째를 도망시켜 놓고 양아치를 막 제가 막 쫓아가가지고 뛰어가 좀 오늘 달리기를 좀 많이 했어요. 아, 다리가 막 후덜덜 떨리고 지금 아, 죽겠어요. 역시 고양이들이 나이가 있어도 빠르고 나는 뛸라카이 나이도 있고 관절도 안 좋고 아, 진짜. 아, 주일이는 어제 요미를 완전 막 난리를 치고 하더만은 이 둘이 양아치 둘이를, 응? 여자 양아치, 남자 양아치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좀 이것들을 잡아가지고 먼저 중성화 수술 둘을 시키나면은 이는 분란은 없을 것 같은데, 아, 진짜 양아치는 저거는 뭘 안 먹으니까 저거는 정말로 전문가가 양아치는 잡아야 돼요. 아, 이제 이 아침에 이제 다 먹고 이제 가는가 봐. 아유, 아침에야, 응? 좀 깨끗하게 먹어라, 깨끗하게. 응? 와 깨끗하게 안 먹노? 어? 아, 비가 옵니다. 비가 빗방울이 지금 떨어지네. 아이고, 아침에 또 가갖고 또 아들 또 잡아라 또. 어이? 이 양아치 같은, 진짜 너희는 양아치 커플이다. 여자 양아치, 남자 양아치. 아, 진짜 비는 오는데 안 가고 뭐하노? 빨리 가라. 또 다른 작게만 잡아라. 이거 혼난다 진짜. 아유, 못 살아, 못 살아 진짜. 아, 먹어라. 꿋꿋하게 니가 잘 먹네. 아휴.